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부가 난방비 폭탄으로 고민 중인 국민 여러분을 위한 긴급하고 반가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난방비 부담 완화를 위한 정부의 대책을 소개합니다. 최근 갑자기 난방비가 크게 오른 이유 궁금하셨죠? 올해 1월은 한파가 길어져 난방 사용량이 증가하면서 도시가스와 지역 난방 사용량이 전월보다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수도권만 봐도 지난달보다 도시가스 사용량이 20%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국민 여러분의 난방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동절기 도시가스를 전년 대비 3% 이상 절약하면 13당 최대 200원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올해 3월 31일까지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정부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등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난방비, 요금 할인과 별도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후에 민감한 계층에게 최대 36만 7천원 상당의 에너지 바우처를 지원하고 있으니 대상자분들은 꼭 활용하세요. 장기적으로 정부는 난방비를 낮출 수 있도록 노후주택의 보일러 교체와 고효율 설비 설치 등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노후 보일러를 점검하거나 고효율 제품으로 교체하고 온도 설정을 낮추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난방비를 줄일 수 있으니 적극 실천해보세요. 추운 겨울, 정부의 지원 정책을 적극 활용하고 작은 실천을 통해 난방비 걱정을 덜어보세요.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따뜻한 겨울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